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만은지금 유정혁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일본 고위 인사들의 대만 사랑. 네, 요즘 일본이 미국 동맹을 상당히 강화하고 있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거기에 음, 미국 동맹뿐만 아니라 이제 중국을 겨냥해서 이제 움직임이 좀 부드러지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더불어서 대만 카드를 좀 꺼내들고 있지 않느냐, 자, 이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물론 대만에서는 예, 그 일본을, 어, 그 뭐죠? 그 대만을 좋아하는 일본인들이다라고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지만, 사실상 그 속내에서는 좀 중국을 이제 비꼬기 위한 전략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여기에 관련돼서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시작하기 전에 오늘 대만에서 큰 뉴스가 나왔어요. 일본 관련 큰 뉴스가 나왔는데요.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일본에서 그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두 번째로 보낸다. 자, 두 번째로 보냈는데 그 용량이, 그 양이 무려 백십삼만 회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칠월 팔일 날 오후에 도착 예정이다 라고, 예, 이런 보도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관련돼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고, 자, 본격적인, 자, 일본 고위 관련들의 대만 사랑 어떻게 표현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봐주시죠. 네. 자, 먼저 일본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백십삼만 회분 기증, 아까 말씀, 방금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다음에 대만 우정의 백신에 감사해서요. 마스크까지도 일장기입니다. 자, 물론 뭔 소리야? 자, 이제 사진 먼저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대만 너무 감사, 감사, 감사해서, 자, 이렇게 감사해서요. 자, 여기 일장기도 넣었고요. 자, 대만기도, 대만 중화민국기도 넣었고요. 자, 여기에 심지어 일본어로 써 있습니다. 자, 제일 차분에서 마스크에서 이 중앙에, 자, 일장기를 좀, 네, 여기 이제 일본어로 뭔가 써있지는 않았었어요. 이렇게 일본 일장기하고 중화민국기만 있다가, 자, 이번 두 번째 분에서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상당히 눈에 확 띄게. 거기에 일본어까지 함께 더불어서요. 자, 거기 또 하나는요. 자, 이번에는 어, 감사하다고, 자, 감사합니다. 자, 일본 정부에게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그, 대만에, 어, 대만의 백십삼만 회분 아스트라제네카 코로나십구 백신을 제공해줘서 감사합니다 라고 썼고요. 그 아래 일본어도 자, 이렇게 번역을 해서 썼습니다. 자, 여기 자세하게 보시면 타이르, 대만, 일본, 자, 우호 하면서 중앙에 하트가 있습니다. 아유, 사랑이요. 그죠? 완전 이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자, 이거는, 어, 칠월 육일 오후 두 시에, 자, 시작한 중앙전염병대응센터에서, 음, 자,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게 첫 번의 소식이 어떻게 전해졌냐면요. 칠월 육일 오전에, 자, 일본에서 이 소식이 전해졌어요. 그래서 모테기 도시미쓰 일본 외무대신이 대만에 다시 한 번 더 백신을 보내겠다라고 하면서 백십삼만 회분을 추가로 제공하겠다. 자, 이 도착일까지 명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팔 일 오후에 도착할 거라고 딱 찍어버렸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고 나니까, 어, 사실 그 과거 있었던 백신에 대해서 한번 또 알아볼게요. 자, 네. 자, 이렇게 백십삼만 회분을 주겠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일본에서 <clears throat> 처음으로 대만에 기증한 백신이 유월 사일 날 이제 도착을 했었는데요. 자, 이때는 백이십사만 회분이었어요. 자, 조금 십일만 회분이 적은 수치지만, 자, 어쨌든 두 번 합치면은 지금 이백삼십칠만 회분이죠. 자, 그래서 이백삼십칠만 회분 백신이 대만에 기증하게 됐습니다. 자, 미국이 최근에 기증한 모더나 백신이 이백오십만 회분이었어요. 자, 거의 뭐 비등비등합니다. 그래서 자, 이 움직임, 자, 이 미국하고 일본이 대만에 백신을 기증하고 있다. 자, 뭔가 좀 감이 오지 않나요? 예, 자, 다음은요. 자, 앞서서요, 그 모테기 도시미쓰 외무대신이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지난 오월 이십팔일자에서 기자회견에서 대만이 동일본 지진 있죠, 여러분 그 후쿠시마 아시죠? 그래서 그 동일본 대지진 때 일본이 자 기부를 참 많이 했기 때문에 현재 백신 부족에 시달, 시달리는 그 대만을 위해서 자 일본이 기꺼이 기증, 어, 백신을 기증하겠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정확히 하면 너도 도와줬으니까 나도 도와주는 거야 라고 어, 자 이런 이유를 앞세웠어요. 근데 글쎄요, 정말 그 이유일까? 자, 다음에는요, 그 뒤에 이어서요, 유월 사일에 자, 오전에 백이십사만 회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대만에 무상으로 보낸다고 발표를 해봤어요. 자, 이 예지가 물론 대만 내부에서는 알고 있었을 것 같아요. 정부에서는. 하지만 대외적으로는 이게 공표가 안 됐다가 유월 사일 당일날 오전에 아침에 그냥 어, 우리는 백이십사만 회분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보낼 거야 라고 뻥 발표를 하고 비행기를 띄웠어요. 바로. 그래서 오후에 대만에 딱 도착했습니다. 그냥 당일로 끝났어요. 자, 이렇게 되면서 자, 일본이 백신으로 다른 나라를 도와준 첫 사례가 대만이 되었어요. 자, 일본, 일본에서도 일본이지만 대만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참 감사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자, 다음에는요, 칠월 육일에 그 외무대신이 이거를 발표한 뒤에 어, 한 세 시간 정도 지나서일 거예요. 제 기억에는요. 그래서 지나서 어, 차이잉원 총통 페이스북하고 라인에 자, 이런 것들이 떴습니다. 이런 이미지가요. 우와, 이렇습니다. 자, 꺼리낌 없이 자, 우정의 백신이라고 일본어로 이렇게 썼나 봅니다. 그래서 아래에 중국어로 자, 요진더 이냐라고 써있어요. 자, 다음에는요, 자, 왼쪽에 보시면, 자, 감사합니다. 자, 일본 한 번 더, 자, 백십삼만 회분의 백신을 어, 제공, 제공해서 감사하다. 그리고 칠월 팔일에 도착합니다. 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거기에도 또 차이원 총통 잊지 않은 게, 자, 동경올림픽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자, 대만 대표팀과 일본 대표팀, 자, 여기 보이시죠? 짜이요라고, 자, 이렇게, 음, 자, 응원하는 메시지도 잊지 않았습니다. 자, 정말, 예, 그래요. 자, 만약에 우리나라, 우리나라 같으면은, 저기 일본어로 뭔가 쓸 엄두가 날까요? 안 날까요? 예. 자, 이건, 여기서는, 대만에서는 자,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개방적이기도 합니다. 예. 자, 그래서 차이원 총통도 이렇게 하셨고요. 그 다음에, 어, 누가 저기, 대만 중앙전염병 지휘센터에서도 아까 보신 사진처럼, 네, 천수중 위생복리부장 겸 중앙전염병 지휘센터 지휘관이, 자, 여기에 대해서 자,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나와서 일본에 감사하다라고 했습니다. 사실 이날 기자회견에 참가한 그 관계자 네 명, 그 위생복리부장을 포함한 네 명 전부 자, 똑같은 마스크를 착용하고 나왔어요. 자, 사실 효과가 엄청납니다. 아, 그리고 여기 하나 보이시죠? 자, 시바견인데요. 참고로요. 자, 일본한테 감사해서 시바를 넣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중앙, 아, 중앙전염병 지휘센터에 이렇게, 이렇게 라인 이렇게 하는 소식 이런 게 있거든요. 거기에서, 네, 이 시바를 참 좋아해요. 자, 이거를 가지고 이미지를 참 많이 만들어요. 그래서, 네, 그래서 자, 은근슬쩍, 어, 친일 이런 걸 드러내나 어, 싶기도 합니다. 어, 다음 또 보실 거는요. 이거 본격적으로 이야기 또 해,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본이 정말 대만을 사랑한다. 아니, 일본 국회의원들, 일본 정치인들, 고위 인사들이 참 대만에 대해서 지켜 세우는 모양새를 하고 있어요. 사실 옛날부터 그래 왔어요. 저 아베 총리 때부터 그래 왔지만, 자, 지금 현, 예, 현 총리뿐만 아니라 지금 관계자들이 지금 자, 대만을 막 지켜 세우는 말들을 하고 있어요. 사실 중국, 중국을 겨냥한 일종의 막 글귀 전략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어, 그래요. 자, 일본이 미일 동맹을 대폭 강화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자, 오일자에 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아소다로 일본 부총리 겸 재정, 재무부 대신은요. 자, 미국과 일본은 함께 대만을 방어해야 한다라고 강조를 했어요. 예. 자, 여기에서, 음, 예, 거기, 그, 그, 여기에서요. 자, 중국이 대만을 침해, 침해라고 썼지만 사실 침공하고요. 침해하고 공격할 경우, 자, 일본은 보안 보호에 관련 법규에 따라 제한된 집단적 자위권을 행사할 수 있다. 집단적 자위권. 다시 말하면, 네, 나도 낄 수 있어, 여기에. 나도 끼어서, 자, 뭐, 도와줄 수 있어 라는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국방부가 아니라서, 글쎄요, 좀 신빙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자, 어찌됐든. 자, 대만에서 큰 문제가 발생하면, 자, 사실 일본의 여기 보시면 생존 위기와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강조했어요. 자, 그는 생존 위기는, 자, 일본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나라들이 무력 공격을 받았을 때, 자, 일본 국가의 생존을 위협하고 국민과 생명의 권리를 근본적으로 전복시키는 위험한 국가를 형성하는 것. 자, 지금 대만을 빗대서 말하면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면은, 자, 이때 당시에 일본도 여기 지금 생존의 위협을 일으키기 때문에 우리도 자위권을 행사하겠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이러한 견해를 갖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그랬고요. 자, 이러면서 미국 공동 방어에도 강조했어요. 어, 사실 어, 이 사람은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미국을 끌어들이는 말을 했어요. 음, 네, 정말 당연하죠. 왜 그랬을까? 자, 아래에서도 똑같은 비슷한 말을 합니다. 자, 지난달 이십팔 일에 나왔던 보도입니다. 자, 나카야마 야, 어, 야스히데 그 방위 부, 방위 부대신은요. 자, 대놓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본은 대만의 형제이자 대만의 가족. 자, 중국도 양안 이자친이라 그래서 뭐 양안은 한 가족이란 말을 지금 쓰고 있거든요. 자, 여기 하면서 하나의 중국, 중국, 어, 대만은 일부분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자, 일본은 대놓고 지금 형제, 대만의 가족 막 이런 이야기를 쏟았어요. 네, 중국 열 받겠죠. 완전 뭐 내정 간섭 뭐 이런 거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부대신은, 음, 어, 나카야마 야스히데 부대신은요, 그 미 싱크탱크인 허드슨 연구소가 주최한 그 화상 컨퍼런스에 참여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사실 여러 분야에서 중국이 가하는 위협이 날로 증가하고 있다면서요. 다 중국을 그냥 대놓고 비판을 했어요. 중국 입장에서는 아닐 수도 있지만 일본 입장에서 위협을 느끼나 봐요. 자, 그래서 중국을 공격할 생각 의지가 분명하다면서요. 자, 세계 모든 국가가 같이 깨어나야 된대요. 깨어나서 자, 중국에 대해 대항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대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본과 대만이 매우 가까이 있어요. 자, 뭔가 잘못되면 민주국가로서 서로를 보호해야 한다고 믿는다. 민주국가. 그래서 잘 보세요. 워딩이요. 국가라는 말씀입니다. 대만도 국가. 예, 중국이 한 번 더 발끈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는 이어 대만과 일본은 가까우며 일본은, 어, 일본에게, 어, 일본에게 일본은 대만의 친구가 아닌 형제이자 가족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래, 일본은 대만의 가족이야 라고 이제 대놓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요, 어, 이 사람은 오키나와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까지 끌어들이면서 미군도 위협을 받는다. 중국, 어, 그 중국이 대만 침공을 하면요. 자, 충분히 위협을 받기 때문에, 자, 일본과 미국이 또 나서라고 강조했어요. 자, 지금 앞, 앞서 말한 내용하고 완전 일관된 입장이에요. 자, 말한 사람만 다르지. 자, 또 하나 봅니다. 자, 스가 요시히데, 어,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 자, 우리, 우리나라에서 참 미움을 받고 있는 사람이죠. 자, 이 사람은요, 일본 총리는요, 어, 지난 유월 구일 날 그 여당 지도자들과 이렇게 회의를 했어요. 그 회의하는 가운데, 어, 방역회의 관련된 걸 했었어요. 자, 그러면서 하는 가운데 호주, 뉴질랜드와 함께 대만을 싸잡아서 국가라고 불렀어요. 예, 자, 이 소식이 이제 전해졌고요. 또 이제 이 자리에 있던 그 입헌민주당 당대표자, 에, 뭐다, 그 에다노 유키오 입헌민주당 당대표는 대만을 막 칭찬했어요. 방역 잘한다. 사실상 그 중국하고 분리를 해서 자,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 이에 대해서 더 성명을 내고 지금 반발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어, 하나의 종족을 주장하고 있는 자, 중국을 가지고요. 지금 대만 카드로 계속 지금 자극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중국의 대만 침략설을 일본에서는 사실상 완전 기정화하고 있다는 사실. 자, 그 다음에 이 기정화한 사실은 지금 또 다른 근거가 나오죠. 그 시진핑 국가, 중국 국가주석이 자, 일 일날, 칠월 일일에 그 공산당 백 주년 기념행사에서 언급한 내용들. 자, 뭐, 뭐, 분쇄해버리겠다, 뭐, 갈아버리겠다, 뭐, 이런 조금 듣기 힘든, 어, 좀 듣기 어려운, 듣기 힘든 말을 좀 하기도 했어요. 사회주의를 앞세웠다는 점. 자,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일본은 알고 더 대미광, 대미동맹 관계 더 큰 탄력을 이제 받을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다 지금 중국 덕분에요. 예. 자, 그럼 또 한번 또 보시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이렇지만요. 자, 아베 전 총리. 자, 요즘 뭐하고 지낼까요? 자, 최근 근황 하나 알려드릴게요. 사실, 우리 저기 스가, 스가 씨는, 저기 스가 총리는 어떻게 보면 아베 전 정권의 아베, 아베 총리의 어떻게 보면 그 밑에서 딸려 나온 사람, 이런 인식이 좀 있잖아요. 예, 그래서 뭐, 아베하고 입장이 비슷하다고 하지만 더 강화된 움직임, 더 강화된 것 같은 느낌은 그, 그 미국과의 동맹이에요.
예, 미국과의 동맹이고, 미국은 다시 이거를 가지고 한국을 끌어들이려고 린치핀이라는 단어로 사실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그래서 보겠습니다. 자, 아베 전 총리가 자, 최근에 대만 파인애플 홍보를 해줬어요. 중국에서 어, 대만산 파인애플 금수 조치를 하니까 일본 아베 전 총리가 대만 파인애플 맛있어 보인다 라고 하면서 본인의 그 페이스북에 이제 올렸습니다. 페이스북에 이렇게 올렸고요. 대만 파인애플 색깔만 봐도 대만에서 꽤 비싼 어, 완전 에이 플러스 등급 뭐 이 정도로 보입니다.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죠? 자, 그래서 이 사진이 올라오니까 대만에서 난리가 났었어요. 자, 그러면서 차이원 총통은 이걸 가지고 뭐라고 했냐면, 예. 자, 파인애플 다섯 개가 부족하면은 나, 나한테 주저 말고 알려달라. 자, 언제든지 또 보내줄게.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사실 뭐, 어떻게 보면 정치 쇼 같죠? 네. 다음 또 하나 보겠습니다. 자, 또 하나 볼 거는요. 어, 대만, 전 이천십칠 년에 나온, 어, 그, 어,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직접 제가 취재를 가기도 했었는데요, 당시에. 어, 대만 내에서요, 자, 일본 전담 대만 외교 창구가 있어요. 자, 이곳이 공식적으로 대만이란 두 글자를 넣게 되었습니다. 네, 이 정도만 보기만 해도요. 자, 대만의 일본 외교 창구가요. 음, 자, 지금 대만 타이페이에서 대만 일본 관계협회로 아예 대만을 국가로 인정을 하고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자, 사실 이렇게만 봐도 충분히 일본이 대만을 상당히 중요시하고 있다라는 점, 네, 보이시죠? 그래서 사실 대만과 일본은요, 여기도 있지만 천구백칠십이 년 단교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천구백구십이 년 단교했잖아요. 이십 년 차이가 나지만 어, 교류에 있어서만큼은 정말 끊임없이 해온 것 같아요. 음, 그렇고요. 또 우리나라 분들, 어, 우리 한국 분들 보니까 또 대만은 친일이다, 완전 친일이다 막 이러는데, 글쎄요, 친일하는 분도 있고, 아, 뭐 반일하는 분도 계셔서 대부분 친일이긴 하지만 이거를 가지고 친일이다라고 보긴 좀 그래요. 친일 맞죠. 맞는데 꼭 나쁘게 보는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외교라는 게 그죠, 자국의 이익이 우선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서로 이제 대만과 일본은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뭔가가 있겠죠. 예. 자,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네. 자, 오늘 어떠셨나요? 어, 뭐 여러 가지 이야기 더 나, 나누고 싶지만은요, 조금 더, 예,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지금 일본의 움직임과 함께 대만 반응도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일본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많은 분들이 싫어하기도 하고 어떤 분은 또 좋아하기도 하는데요. 뭐 굳이 뭐 나쁘게 볼 이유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은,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만은 지금의 류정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